자, 오늘은 설산입니다. 설산. 여기 계룡산 갑니다. 여기네. 저번에 한번 계룡산 여기 올라갔을 때 내려와서 막걸리 마신 거.
나 계룡산 처음 갔어.
아, 그래요? 여기서 돈 냈단 말이죠, 예전에? 이렇게 좀 가면 바로예요, 이제 동학사도.
여기요?
2km 지점을
누가 사진기가 좋아?
내가 30도.
통과하였습니다.
네, 동학사에 도착을 했네요. 한 2km 주차장에 대고 걸어와야 돼요.
기가 못 봤다, 동학사 의미.
야, 나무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거. 자, 동학사를 지나서 우리는 이제 관음봉으로 향합니다. 이제 땅이 나오네.
그치, 산은 땅이지. 아,
저 비 오면 안 들어가는데요. 지나가는 거라.
아, 또 나는 뭐라고.
내가 멋있게 하지. 혹시 싸워도 질 리가 없지. 왜냐면 내가 눈이 없는데?
야, 들어오니까 더 예쁘다. 장관이다, 장관.
2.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야, 죽이네.
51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2.4km, 평균 속도 3.1km, 현재 고도 268m입니다.
이 사람을 멈추게 한다.
이뻐. 멈추게 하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으네. 자, 오늘 설산을 보는 대신 여기 이제 계룡산 전망, 왼쪽 가파산, 봉래산, 황적봉, 천안봉 보이지 않습니다. 아, 안 보여도 절경입니다.
형님, 성만님 잘 지내죠? 이게 뭐, 형님보다 내가 더 잘 알잖아. 맨날 만나면.
아, 찍어주는 거야?
아니요, 경감. 아, 진짜 장난이다.
이거 물을 좀 하나 빼줘. 이렇게.
통에 있는 거야? 이거 다 보온병인데요?
아, 그래? 응.
이게 물이 지금.
빼줘.
두부는 지으면 안 돼. 강아지 카페 가서 두부 부르면 5마리 쳐다봐.
현재 고도
중고 다?
중고?
중고등학교 다 댄스 했냐고요?
521m입니다.
아, 고등학교 때 음악으로?
3년 동안?
어.
뭐 힙합이에요. 그때 브레이크 댄스인데.
그렇게 했지.
하미스 행사 그럴 때도 음악 나가면 좀 리듬 타는데 전혀 안 타시던데.
어.
한 번, 한 번. 그 우리
거의 산의 패턴들이 그렇지 않나?
그 마지막이 좀 빡시죠?
여기도 마지막에 빡세겠지.
그러니까 여긴 것 같은데 그 마지막이.
아니, 내 생각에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제 능선 가서 마지막에 다른 옆에 산을 올라가야 우리가 가는 데가 관음봉인가?
예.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무.
이제 여기가 거의 다 왔나?
그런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이거는 진짜 그림이다. 아, 한번 내가 흔들을까요?
아니야.
최근 10여 년 동안 겨울 산행 중에 오늘이 가장 아름답다.
아, 극찬이네. 동학사 극찬이네.
상고대도 예뻐.
한라산 좋았었지.
관음봉까지 이제 100m입니다. 100m 몇 분 정도 걸리죠?
산길? 눈원 산길 100m? 20분?
20분?
멀다.
15분, 20분.
20분 멀다.
여기 계룡대 때문에 정상은 못 가지.
글쎄.
여기가 제일 높은 데가 아니지.
예. 근데 여기까지 왔다가 바로 내려가도 되고 남매탑으로 가도 되고.
내일 갈 때 좀 편한 길로 가시죠. 다 똑같나?
자, 이제 관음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형님.
자리 잡아준 거 아니야? 다 조심하세요, 조심.
자, 관음봉입니다. 아이고, 아쉽긴 하다, 안 보여서.
괜찮아. 이게 안 보여도 충분해. 하나, 하나, 둘, 셋.
자, 보세요. 하나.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넘은 것 같은데요?
한번 맛봐봐요. 어떻게 할 건지.
오! 어떡하냐?
이걸 다 빠졌네.
온도를 올려라.
아침에 일어나서 볶았지. 볶은 거로 이거 밥하고.
아, 바쁘셨네, 아침에.
자, 이제 관음봉에서 왼쪽 편 남매탑, 그죠? 남매탑. 확실히 돌아가는 거긴 할 것 같은데 좀 돌아가긴 하겠다. 남매탑 쪽으로 해서 동학사로 다시 내려가시죠. 어이구, 기가 막히다. 이거 나무 돌 얼음.
How old are you가 몇이요?
예? 뭔 소리예요? <laughs>
How old are you가 형님 너 몇 살이야 이런 뜻이니? 근데 너 몇 시냐고?
몇이냐고?
그게 뭔 말이야? How old are you가 너 몇 살이냐 이런 뜻인데?
몇 시냐고?
지금 몇 시냐고 물어본 거지.
아,
지금 농담한 거라고. 11시 48분이야. 야, 이거 나무가 이렇게.
그러는겨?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유. 아, 좋다.
너 위험한데?
자,
왼쪽 무릎 아프고 위험하고.
자.
아닙니다.
가지가 없어, 이렇게 멋있어서. 와. 그래서 아까 제가 그 먼저 가자고.
왼쪽 무릎이 아픈데? 뭐 형들이랑 제주도에서 그때 한라산 내려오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이 정도가 떨어지면서 무릎 파절 돼 있는 거 그때 무릎에 금이 갔잖아요. 그 뒤로부터 무릎이 이렇게 무릎 하나 아파.
치료 안 받아서 그래서?
그때 이야,
자.
찍을게. 찍어. 어떻게 찍어?
자, 이제 이쪽 왼쪽은 갑사 금잔디 고개, 이제 우리는 남매탑 쪽으로 향해서 계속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래서 모자 쓰는구나. 어? 얼음 맞으면.
자, 지금 이제 내려오다 보면 여기 절이 있고요.
자, 선물공 갑시다. 선물공. 안 간다, 안 간대. 빨리 이제 뭐 119 불러야 하니까 헬기.
이게 남매탑입니다.
원장님 그리고 12인치잖아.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산을 했습니다.
9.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6시간 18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2.7km, 평균 속도 2.2km, 현재 고도 186m입니다.